니체가 말하는 자신만의 길을 걷는 용기 4가지. 1. 무리에서 벗어나라. 무리는 개인을 죽인다. 대부분의 사람은 틀리지 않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무리 속에선 당신만의 생각도 삶도 사라진다고. 모두가 옳다고 말할 때 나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가? 그 질문을 자주 던져보세요. 당신의 기준은 당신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2. 가치를 창조하라. 가치를 받아들이지 말고 창조하라. 사회는 끊임없이 말합니다. 좋은 대학, 안정된 직장, 결혼, 내 집이 성공이라고. 하지만 그건 남이 정한 기준입니다. 내가 죽기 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인가? 그걸 진짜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무언가를 선택할 때 이건 내가 원하는 길인가? 남이 원한 길인가? 스스로에게 그렇게 물어보세요. 3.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자기 길을 가려면 고독과 시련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해받지 못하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고통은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 재료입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이렇게 되뇌어보세요. 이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다. 4. 초인이 되어라. 너는 초인이 될 수 있다. 초인은 슈퍼맨이 아닙니다. 남이 만든 한계를 넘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창조해가는 사람입니다. 남의 승인 없이도 살고 매일 조금씩 자기를 넘어서는 사람. 그게 니체가 말한 초인입니다. 하루가 끝날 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제보다 나아졌는가? 그 질문이 당신을 바꿉니다. 남들처럼 살면 평범하게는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평범하게 살다 죽는 것, 그게 진짜 위험한 일이다. 조금 외롭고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그 길 끝에서 만나는 당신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일 겁니다.